음,
우리의 음식 습관을 바꾸는 것은 뭐 중에 하나냐면 가장 어려운 것들 중에 하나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왜냐하면 충동, 어떤 충동?
집에,
지배하는, 우리의 선호를 지배하는 그 충동이 종종 숨겨져 있기 때문이지.
종종 숨겨진,
심지어 뭐로부터 숨겨졌어? 우리 자신으로부터도 숨겨져 있기 때문이지. 그러나, 네, 이게 주어죠. 얘가 보시면 이거네. 주제네요. 너가 먹는 것을 조정하는 것은 전적으로 가능하다.
한,
우리는 이것을 항상 해왔죠. 해오죠. 네, 중요한 게 이제 if가 생략된 다음에 도치된 거죠. if 생략이죠. 그리고 이게 가정법이고요. 네, 뭐라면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가정법 과거네. 그 사실이라면 회사, 음식회사, 근데 어떤 음식회사? 새로운 제품을 매년 출시하는 음식회사가 그들의 돈을 낭비하고 있는 것일 텐데 이게 사실이기 때문에 낭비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음식 맛은 계속 조절할 수 있다. 그죠? 예시죠? 그 베를린의 장벽의 몰락 이후에 가정주부들, 동독과 서독의 가정주부들이 시도해봤죠. 서로서로의 음식 제품을 처음으로 수십 년 만에. 근데 그것이 오래 걸리지 않았죠. 뭐가 오래 걸리지 않았어? 네. 동쪽으로부터의 사람들, 그러니까 동독 사람들이 깨닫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죠. 뭘 깨닫는데? 뭘 깨닫는데? Prefer A to B죠. A를 B보다 선호하다죠. 그들이 서쪽의 요구르트를 더 선호한다는 걸, 뭐보다? 그들 자신의 거보다 깨닫는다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던 거죠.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 또 서쪽의 사람들이, 서독의 사람들이 깨달았죠. 선호를 깨달았지. 뭐에 대한 선호? 꿀과 바닐라 와퍼 비스킷에 대한, 동독의 와퍼 비스킷에 대한 선호를 깨달은 거죠. 네, 양쪽, 그 장벽 양쪽으로부터 이 독일 가정주부들을 보여줬는데 뭘 보여줬냐면 상당한 유연성, 뭐의 유연성?
유연.
그들의 음식의 선호에 대한 네, 유연성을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음식 조정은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네.